드라마, 예능, 가요까지 한국 대중문화를 대표하는 남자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여기는 제이십이 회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 시상식 현장. 이천십사 년을 대표하는 대중문화의 아이콘들이 총출동했는데요. 안방극장에 찌끄레기 열풍을 몰고 온 왔다 장보리의 김지훈, 푸른색 수트로 훈남 포스를 뽐냈고요.
네, 앞으로도 좋은 연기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능의 대표주자 전현무는 버건디 컬러 재킷으로 멋을 낸 모습이었는데요.
요 며칠 이제 그 지각을 해서 여러분들 많은 저 질타를 해주셨는데 어, 재밌는 예능인뿐만 아니라 이제 성실하고 어, 책임 있는 예능인으로 거듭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상 고맙습니다.
이천십사 년 의리로 다시 태어난 남자, 의리에 죽고 의리에 사는 김보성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한류를 이끌어갈 뉴 아이콘, 케이팝 신인상을 수상한 신인그룹 알파벳도 시상식장을 찾았는데요. 이천십사 대한민국 대중문화를 빛낸 스타들, 앞으로도 멋진 활약 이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.